안녕하세요. 포항효자한의원 원장 윤경민입니다. 오늘은 팔이나 손의 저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팔이나 손이 저려서 야간에 잠을 잘 못 주무신다거나 아니면 증상이 심하여 진통제를 장기 복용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저린 증상의 원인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흔한 것은 목 디스크라고 불리우는 경추간판 탈출증이 있습니다. 목 디스크로 인한 저림 증상은 기본적으로 목이나 어깨 축지나 견갑골의 통증이 있은 다음에 팔 쪽으로 저린 증상이 나타납니다. 이 저린 증상이 나타나기 전에 통증이 먼저 생깁니다. 이러한 통증이 없이 그냥 저린 증상만 나타나는 것은 목 디스크가 아닐 가능성이 큽니다. 그 다음에 손목 터널 증후군이 있습니다. 손목 터널 증후군으로 인한 저림 증상은 손을 많이 쓸 때 저립니다. 연필을 쓸 때 손끝이 저리거나 아니면 어떤 뭐 작업을 할 때 손끝이 저리거나 이러한 경우에 의심을 할 수가 있습니다. 손목 터널 증후군을 유발하는 정중신경은 이렇게 바닥으로 지나갑니다. 정중신경 위에 행인대가 있습니다. 이 행인대가 정중신경을 압박을 하여서 손가락 일, 이, 삼, 사지까지 저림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손목 터널 증후군은 일반적으로 팔의 증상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대개 손끝의 증상이 많이 나타나고요. 그 다음엔 뭐 손바닥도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손목 터널 증후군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손을 많이 쓰실 때 증상이 나타나고 아니면 야간에 잘 때 잘못된 자세로 인해서 저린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손등을 이렇게 붙이시고 수십 초가량 있습니다. 이렇게 있을 때 손끝 저린 증상이 만약에 나타난다면 손목 터널 증후군일 가능성이 큽니다. 또 척골신경 압박 증후군도 있습니다. 척골신경은 팔꿈치 안쪽에서부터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는 신경입니다. 보통은 손가락 사지, 오지가 저립니다. 팔꿈치 안쪽에 이렇게 틈이 있는데 여기에서 보통은 많이 신경이 눌리게 됩니다. 사무직인 경우 책상 위에 팔을 오랫동안 이렇게 굽히고 있는 경우 많이 생깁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팔을 펴고만 있어도, 장기적으로 펴고만 있어도 살살 치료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척골신경 압박증후군은 보통 야간에 주무실 때, 이렇게 주무실 때 또 저림 증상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흉곽출구증후군이 있습니다. 상완신경총이라는 신경이 목에서부터 쇄골 지나 팔을 지나 손까지 내려옵니다. 흉곽출구증후군은 이, 이 목에 있는 사각근 또는 늑골과 쇄골 사이 또는 소흉근 안쪽 이러한 부위에서 상완신경총이 눌려서 저린 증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흉곽출구증후군은 손의 어떤 부위든지 간에 저린 경우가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팔 쪽으로도 저린 경우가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손목터널 증후군은 일, 이, 삼 지 또는 사 지까지, 척골신경 압박 증후군은 사 지, 오 지 이렇게 구별되어 나타납니다. 반면에 또 목 디스크는 어떠한 신경이 눌렸는 거에 따라서 손가락, 어떤 손가락이든지 다 저린 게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흉곽출구증후군도 다섯 개 손가락 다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흉곽출구증후군의 특징적인 이제 증상이 있는데요. 팔을 올릴 때 나타납니다. 음, 운전할 때 팔을 이렇게 올리고 운전을 하시거나 아니면 누워서 잘 때 팔을 올리고 잔다거나 어쨌든지 간에 이렇게 팔이 올라갈 때 이런 쇄골 쪽에서 많이 눌리기 때문에 올릴 때 뭔가 증상이 나타난다, 저린 증상이 나타난다 이러면 흉곽출구증후군을 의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흉곽출구증후군은 밤이나 새벽에 많이 나타납니다. 밤에 잘 때 저려서 깨요 이러신 분들 흉곽출구증후군일 가능성이 큽니다. 흉곽출구증후군을 구별하는 이제 테스트가 있는데요. 팔을 이렇게 올립니다. 올린 다음에 이렇게 잼잼을 합니다. 보통은 삼 분까지 가능해야 되는데 흉곽출구증후군이 있으신 분들은 얼마 되지 않아 손이 저리거나 아파서 내려야 됩니다. 이러한 경우 흉곽출구증후군을 의심할 수가 있습니다. 신경이 심하게 눌리면 저린 증상이 나타날 뿐만 아니라 손이 꼬이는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이 손이 꼬이면 근육 증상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신경이 심하게 눌렸다는 것을 의심도 해 보아야 합니다. 오늘은 팔이나 손의 저림 증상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팔이나 손이 저렸을 때는 신경이 눌렸는 것을 꼭 의심을 해보아야 합니다. 초기에는 치료가 쉽고 빨리 되기 때문에 한의원에 오셔가지고 침치료와 아니면 수기치료 또는 자세 티칭 이러한 것들로 인해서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